오늘은 여러분께 뜨거운 이슈 중 하나인 대기업 경영권 승계, 그 중에서도 한화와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한화그룹은 재계에서 오랜 역사를 가진 기업이며 최근 삼형제 간 경영권 승계와 관련해 주목받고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권력을 나눈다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증여, 상속, 지배구조, 심지어 막대한 세금까지 다양한 이슈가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은 한화의 경영권 승계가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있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떤 쟁점들이 있었는지 명쾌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삼형제인 Kim Dong-kwan, Kim Dong-won, Kim Dong-sun의 역할과 한화에너지, Hanwha Ocean 등 주요 계열사의 변화를 중심으로 다뤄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 한화 승계를 알아야 하는 이유. 대기업의 경영권 승계는 단순히 오너 일가의 가족사 문제가 아니에요. 특히 재계 칠 위권의 대규모 그룹인 한화의 승계 이야기는 기업 구조와 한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죠. 최근 한화그룹의 삼형제 승계 과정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기업 내 지배구조부터 주요 사업의 확대, 그리고 세금 이슈까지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경영권 승계는 결국 기업의 경쟁력, 주주와 투자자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또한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도 방산, 에너지, 금융까지 다양한 산업 분야를 아우르는 한화의 이슈는 생활 구석구석과 연결되어 있죠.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Hanwha Ocean 같은 계열사의 성장은 국가 경제에 기여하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고요. 그래서 한화의 승계 과정은 단순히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국내외에서 관심을 가져야 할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이 승계 이야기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이. 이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 이 글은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인데요. 우선 기업 경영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주제예요. 대기업 승계 구조는 사업 전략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증여나 상속 같은 세금 문제에 대해 궁금한 분들께도 유익할 거예요. 요즘 세대는 특히 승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 나비 효과에 관심이 많잖아요. 또한 한화의 주요 계열사에 투자하는 투자자나 주주들도 그룹의 구조 변화와 앞으로의 전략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방산, 에너지, 금융 같은 산업 분야에서 일을 하거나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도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는 글이 될 거예요. 즉, 이 주제는 단순히 한화라는 회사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업계 전반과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정보라는 거죠. 삼. 삼형제가 이끄는 한화의 현재와 미래. 한화는 Kim Seung-yeon 회장의 세 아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그룹을 이끌어 나가고 있죠. 장남 Kim Dong-kwan 부회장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Hanwha Ocean을 중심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어요. 방산 분야에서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와 대우조선해양 인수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죠. 해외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면서 한화의 미래를 견인하고 있다는 평을 받습니다. 차남 Kim Dong-won 사장은 한화생명과 금융 계열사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국내 보험시장뿐 아니라 해외까지 시야를 넓히고 있어요. 삼남 Kim Dong-sun 부사장은 갤러리아 백화점의 부활 프로젝트와 외식 브랜드 사업으로 소비자에게 접근하고 있죠. 이런 삼형제의 역할 분담은 그룹의 성장과 함께 내부적인 승계 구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며 이 과정에서 한화의 구조적 특징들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
승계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들. 한화의 승계는 순탄하게만 보이진 않아요. 예를 들어 한화에너지를 통해 삼형제의 지분 확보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를 두고 편법 승계, 꼼수 승계라는 논란이 일기도 했죠. 또한 대규모 상속 및 증여 과정에서의 막대한 세금 부담 문제도 주목받고 있어요. 상속세는 무려 이천이백억 원에 달할 수 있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옥상옥 지배구조 문제도 해결해야 할 과제인데 오너 일가가 직접 지주사 지분을 보유하지 않고 계열사를 통해 단계를 우회하는 형태가 논란의 포인트죠. 이러한 문제들은 한화라는 대기업의 이미지를 손상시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조로운 사업 확장 과정이 이를 상쇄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라 할 수 있죠. 경영권 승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한화와 같은 대규모 조직의 승계 과정을 교훈 삼는 것도 중요해요. 우선 상속 및 증여 계획은 최대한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해요. 승계 과정에서 필요한 세금을 예상하고 대비하는 것은 당연히 필수고요. 또한 경영권 승계 후에는 대내외적으로 신뢰를 줄 수 있는 지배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한화의 사례처럼 에너지, 방산, 금융 등 각 분야를 전문적으로 나누어 실질적인 경영 성과를 보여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개인적으로도 기업 지분의 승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관련 법규를 확실히 숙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좋은 승계는 단순히 지분의 나눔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한화의 승계 이야기는 단순히 기업 내부 문제로 끝나지 않아요. 삼형제의 주도하에 한화그룹은 방산, 에너지, 금융 등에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경영권 승계의 복잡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소 논란이 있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런 과정을 통해 한화가 얼마나 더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느냐겠죠. 이 글이 한화그룹의 경영권 승계와 관련된 궁금증을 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랄게요. 앞으로 삼형제가 이끄는 한화가 보여줄 결과가 기대되네요.